삼십팔 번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예요. 이 사각형이 보이죠? 근데 잘 보니까 이런 평행선이 보여요. 그 평행선이 보인다는 얘기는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으라는 얘기일 텐데, 어, 요 삼각형이 자, 어디하고 넓이가 같을까요? 자, 평행선 사이에 어느 두 점을 골라도 그 사이 거리가 같아요. 그래서 밑변만 길이가 같다면, 자, 밑변만 공통으로 가지고 있다면 그 두 삼각형은 넓이가 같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걸 보조선을 에이이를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 그려보면 요 에이이씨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어, 씨디, 씨디에이 삼각형이 서로 넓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왜냐하면 밑변이 공통이잖아요. 높이는 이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선을 내리면 높이에요. 역시 꼭지점 이에서 요 밑변 에이씨에 수선을 내리면 높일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평행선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 높이가 서로 어때요? 둘이 같아요. 그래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서로 넓이가 같기 때문에 A, B, C, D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이제 여기다가 지금 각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요 빗금친 삼각형 넓이를 더해진 부분이에요. 그러면 역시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요 에이씨이를 더한 넓이를 더하면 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에이비이의 넓이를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. 알겠어요? 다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넓이가 같으니까 얘랑 얘가 더해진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결국 에이비씨와 에이씨이를 더한 넓이, 즉 삼각형 에이비이 넓이를 구하는 거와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의 일, 밑변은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죠. 그 다음 높이는 오죠. 답은 이십오가 되겠네요. 삼 번.